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찾아내고 하나님의 계획을 인도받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하나님 말씀은 느헤미야서 11장 1절로 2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느헤미야서 11장 1절로 2절입니다. 백성의 지도자들은 예루살렘에 거주하였고 그 남은 백성은 제비 뽑아 10분의 1은 거룩한 성 예루살렘에서 거주하게 하고 그 10분의 9는 다른 성읍에 거주하게 하였으며 예루살렘에 거주하기를 자원하는 모든 자를 위하여 백성들의 복을 빌었느니라. 아멘. 네. 오늘 느헤미야서 이 11장의 말씀은 성벽 재건이 완료되고 영적 대각성 운동이 일어났지만 여전히 예루살렘은 거주민이 부족하여 황폐한 상태였습니다. 당시 예루살렘에 산다는 것은 경제적 불이익과 이방 대적들의 위협을 감수해야 하는 희생의 길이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도성을 지키기 위해서 지도자들이 앞장을 섰고요. 백성들이 제비를 뽑아서 자원하는 자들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교회를 세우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기 위해서 우리가 감당해야 할 거룩한 헌신의 의미를 깨닫는 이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느헤미야서 11장의 전체 내용을 좀 살펴보면 첫 번째, 예루살렘 거주를 위한 헌신입니다. 백성의 지도자들은 예루살렘에 거주하였고 그 남은 백성은 제비를 뽑아서 10분의 1은 거룩한 성에, 이 예루살렘 성에 거주하게 하고요. 나머지는 다른 성읍에 거주하게 했습니다. 예루살렘에 거주하기를 자원하는 자를 위하여 백성이 복을 빌어 주었습니다. 두 번째는 예루살렘에 거주한 지도자들이에요. 유다 자손과 베냐민 자손 중에서 예루살렘에 거주한 지도자들과 용사들의 명단이 기록이 되었습니다. 제사장, 그 다음에 레위 사람, 성전 문지기들의 이름과 그들의 직무가 상세하게 나열되어 있죠. 세 번째로 성전 노래하는 자들과 감독자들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노래하는 자들은 아삽의 자손으로 하나님의 전을 맡아 다스리는 자였으며 왕의 명대로 날마다 필요한 것을 공급받았습니다.
브다히야는 왕의 수하에서 백성의 일을 다스리게 됐죠. 네 번째로 지방 성읍에 거주한 백성들입니다. 유다와 베냐민 자손의 일부는 기럇 아르바와 그 주변 동네들, 그리고 브엘세바에서부터 힌놈의 골짜기까지 흩어져 살았습니다. 이는 약속의 땅 전체를 거룩한 백성들로 채우고 관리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우리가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하나하나 묵상해 보면요. 예루살렘에 거주해야 하는 의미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야 돼요. 예루살렘은 거룩한 하나님의 성이거든요. 그것을 구별하여 지키고 하나님께 드린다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에 산다는 것은요. 그래서 10분의 1을 구별하여 드린 거예요. 느헤미야서 11장 1절에 보니까 오늘 말씀 읽었죠. 백성의 지도자들은 예루살렘에 거주하였고, 일단 지도자들은 예루살렘에 거주했어요. 그리고 남은 백성 중에서 제비 뽑아서 10분의 1을 거룩한 성 예루살렘에 살게 함으로 하나님께 드렸다는 것이죠. 이제 예루살렘 성이 거룩한 하나님의 성전이 되는 거예요. 아무도 헌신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은 다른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아무도 헌신하려 않잖아요. 그러면 그래? 그럼 너희들이 이 축복의 대열에 서지 않겠다고. 그러면 내가 이방인을 부를 것이다. 그래서 이방인에게로 향하신 하나님의 귀한 뜻이 있지 않습니까? 또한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삶을 살으라는 거예요. 베드로전서 1장 16절에 기록되었을 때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심이니라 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거룩한 자들만이 헌신할 수 있는 거예요. 아무나 헌신의 마음을 하나님이 주시는 게 아닙니다. 거룩한 우리의 삶, 예배의 삶이 기본이 돼야지만 헌신도 가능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평소에 여러분의 신앙의 삶이 거룩한 삶이 돼야 돼요. 그러면 저절로 헌신하는 마음, 자원하는 마음을 하나님이 주실 수밖에 없죠. 또한 예루살렘에 거주한다는 의미는 불편을 감수하는 순종이었어요. 자신의 터전을 떠나는 희생이었죠. 희생 없는 헌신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더 큰 축복을 예비하셔 놓습니다. 예비해 놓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알아야 돼요. 디모데전서 5장 18절에 성경에 이르되 곡식을 밟아 떠는 소의 입에 망을 씌우지 말라 하였고 또 일꾼이 그 삯을 받는 것이 마땅하다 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것은 이제 주의 종에 대해서 얘기할 때 사도 바울이 얘기했던 내용이죠. 하나님은 일하는 자의 소에 망을 씌우지 않습니다. 입에다가 먹지 말고 일하라. 하나님은 그렇게 헌신을 시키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헌신에는 희생이 불가피하지만 그 희생을 능가하는 하나님의 축복이 임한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 헌신자들은 어떤 사명을 가지고 있어야 될까요? 첫 번째로 자원하여 드리는 마음을 가져야 돼요. 막 억지로 인상 팍 쓰면서, 예? 찬양대하고 인상 확 쓰면서 교회 청소하고 <laughs> 이러면은 하나님이 기뻐하시겠습니까? 예? 우리가 뭐 여러 가지 교회의 행정적인 일들, 물론 사례를 받고 간사로서 일하시는 분도 있지만 교회는요, 모든 분들이요 함께 하는 거예요. 교역자와 사례받는 사람들만 하는 게 아닙니다. 직원이니까 부려먹어야 되지 않냐, 이런 악한 생각을 하는 장로들도 있어요. 그 신앙 자체가 근본적으로 뭔가 잘못된 거죠. 헌신하는 거거든요. 목회자들과 주의 종은 헌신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먹고 사는 문제에 대해, 생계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책임지시는 시스템을 만들어 놓으신 거지, 자, 돈을 줬으니까 일해라, 그것의 의미는 아니라는 거예요. 자원하여 드리는 마음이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도 마찬가지예요. 자원하여 드리는 마음, 이것이 기본으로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느헤미야서 11장 2절에 예루살렘에 거주하기를 자원하는 모든 자를 위하여 백성이 복을 빌지 않습니까? 베드로전서 5장 2절에도 너희 중에 있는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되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하여 더러운 이익을 위하여 하지 말고 기꺼이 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사례를 받지만, 주의 종이 사례를 받지만 사례를 위해서 일하는 건 아니에요. 그걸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성도들도 마찬가지예요. 교회에서 뭐 하나 안 떨어지나 그러고 <laughs> 봉사를 하지는 않지 않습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억지로 하지 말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그럼 어떤 태도를 해야 되냐? 시편 110편 3절에 보니까 주의 권능의 날에 주의 백성이 거룩한 옷을 입고 즐거이 헌신하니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주께 나오는도다 말씀하십니다. 즐겁게 헌신하는 그 중심과 태도를 하나님이 기뻐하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아름답게 보이세요. 자, 이걸 어디에 비유할 수 있냐? 부모가 생일이에요. 어버이날이에요. 그런데 부모님한테 얘기도 안 하고 자기들끼리, 형제들끼리, 자매들끼리, 오누이들끼리 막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어버이날 파티를 준비하는 거예요. 선물을 준비하고. 그래서 그걸 보고 부모님이 감동을 받는 거죠. 그런 관계인 거지. 뭐를 막 부모님이 눈치 줘가지고 막, 야, 어버이날 3일 전 카운트다운, 2일 전, 1일 전. 물론 교육을 위해서 저도 그런 적이 <laughs> 있습니다만은, 자원해서 부모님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이렇게 헌신하고 준비하는 거잖아요. 그런 것과 비슷한 거예요. 또한 헌신자들은 어떤 사명을 가져야 되냐? 맡은 자리에서 충성해야 돼요. 즐거이 헌신하면서 맡은 자리에서 충성해야 돼요. 하나님께 헌신하겠습니다. 이렇게 해놓고서는 제대로 안 한다? 그러면 교회에 큰 폐를 끼쳐요. 자기가 맡은 역할을 제대로 안 해. 그러면요, 한다 그래놓고 제대로 못 하잖아요. 그러면 전체적인 중요한 이 교회의 예배라든가 이런 부분에 굉장히 큰 어려움이 옵니다. 저는 그런 성도들을 제가 많이 봤거든요. 그 교육자 입장에서는요, 이게 속이 터져요. 차라리 내가 하면 좋을 걸. 왜 본인이 한다 그래가지고 왜 전체에 이렇게 나를 힘들게 할까? 이 예배를 힘들게 할까? 그런 경우가 종종 있어요. 그러니까 각자의 직임대로 섬기면 됩니다. 느헤미야서 11장 12절에 또 성전에서 일하는 그들의 형제니 모두 822명이요. 그 섬기는 자들의 명단이 나오죠. 그리고 성전을 수호하는 파수꾼들이 나옵니다. 또 문지기는 악굽과 달몬과 그 형제이니 모두 172명이며 느헤미야서 11장 19절에 나오죠. 성전을 수호하는 그 자리에서 자신의 일을 감당할 줄 아는 그런 자가 또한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원하는 마음과 함께. 자, 그러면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어떤 축복을 누려야 될까요? 주의 일에 헌신되는 귀중한 도구가 되십시오. 이거는 어느 누구와도 바꿀 수 없는 귀한 축복이에요. 사도행전 9장 15절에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에게 어떤 이야기를 하십니까? 사도 바울에 대하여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우리는 하나님의 택한 그릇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택한 그릇으로서의 쓰임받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가장 큰 축복이에요. 또한 <clears throat> 디모데후서 2장 21절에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말씀하십니다. 주인의 쓰심에 합당한 그릇이 되십시오.
이게 너무 큰 은혜예요. 큰 축복이에요. 택한 그릇으로 쓰심에 합당한 그릇이 되는 이 은혜를 누리시기 바랍니다. 또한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특별한 은혜를 주십니다. 소의 입에 망을 씌우지 않는다 그러지 않습니까? 섬기는 자에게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주세요. 베드로전서 4장 11절에 만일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말씀하십니다. 제가 교회에서 또 어떤 분들을 많이 봤냐. 너무 일을 많이 시키는 거예요. 충성된 자다 보니까 이 사람 일 시킬 만하다 이러면서 막 교회에서 일을 너무 많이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나중에 막 울어요. 울면서 못하겠다고. 하나님한테 죄송하고 일은 못하겠고. 그런 사람도 있어요. 이거는 시키는 자의 잘못입니다. 그 사람의 합당함에 쓰임 받도록 그 사람의 그 섬기려는 그 마음의 중심을 잃지 않도록 해야죠. 조심해야 돼요. 그런 부분을. 그 다음에 헌신을 잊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히브리서 6장 10절에 보면 하나님은 불의하지 아니하사 너희 행위와 그의 이름을 위하여 나타낸 사랑으로 이미 성도를 섬긴 것과 이제도 섬기고 있는 것을 잊어버리지 아니하시느니라. <clears throat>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께 드린 그 마음, 하나님은 절대 잊지 않으십니다. 사랑스럽게 기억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특별한 은혜를 주십니다. 여러분들이 헌신의 축복을 누리십시오. 착하고 충성된 종의 상급을 누리십시오. 마태복음 25장 21절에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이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나님의 이 기쁨에 같이 동참하고 참여하는 착하고 충성된 종의 축복과 상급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다니엘서 12장 3절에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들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영원한 별과 같은 영광을 주님과 함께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편안한 삶을 뒤로하고 예루살렘 거주를 자원했던 백성들처럼 오늘날에도 하나님의 교회는 이름 없이 빛도 없이 헌신하는 성도들에 의해 세워져 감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십자가 없는 영광은 없습니다. 내가 있어야 할 자리가 힘들고 어려운 자리일지라도 그곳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리라면 기꺼이 순종하십시오.
그리고 그 축복을, 그 은혜를 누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자원하여 헌신하는 자를 기억하시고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으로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이러한 축복과 은혜를 누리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